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매니저 유한나입니다. 오늘은 All New 코란도 함께 찾아보려고 가져왔고요. 성능 좋고 튼튼하고 가격 좋은 차량만 골라서 한번 소개해 볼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 딜러만 볼 수 있는 전산이죠. All New 코란도만 매물 검색했습니다. 86대 들어와 있어요. 전국에서 가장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는 저희는 수원에 있고요. 여러분도 중고차 시세 알아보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차 보시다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시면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그럼 오늘 보실 첫 번째 차량은요. 20년식 8만 킬로, 판매 가격 1,700만 원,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나 교체 이력 없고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무사고에 무교환, 누유 한 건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죠. 외관도 깨끗하고요. 시트 컨디션도 좋아요. 사진이 좀 흐릿하지만 까지거나 해진 데 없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뒷좌석 트렁크 모습, 타이어 트레드 좀 남아있고요. 타이어 휠 깨끗합니다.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옵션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네요. 20년식 8만 킬로, 판매 가격 1,700만 원. 차량 관리 상태 너무 좋았죠. 누유 한 건 없이 깨끗했고 내부 시트 컨디션이나 내부 컨디션도 좋았습니다. 연식과 주행거리, 가격 좀 무난해서 추천하고 싶은 차량이네요. 흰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21년식 주행거리 23,000km, 판매 가격 2,050만 원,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나 교체 이력 없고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 보험 이력도 0원으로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 휠도 까진 데 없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깨끗하죠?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옵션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뒷좌석 트렁크 모습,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21년식 23,000km, 판매 가격 2,050만 원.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 보험 이력도 0원, 차량 관리 상태는 너무 좋았습니다. 내부 컨디션도 좋았죠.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도 좋은 차량이죠. 흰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19년식 주행거리 11만 8천 킬로, 판매 가격 1,370만 원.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어요. 매연은 3%, 사고나 교체 이력 없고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차량 관리 너무 깨끗하게 잘 되어 있죠. 외관도 깨끗하고 시트 컨디션도 좋아요. 뭐 까지거나 해진 데 보이지 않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옵션 들어가 있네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휠 깨끗하고 차키 보이는 건 하나 보이네요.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19년식 주행거리 11만 8천 킬로, 판매 가격 1,370만 원. 차량 관리 상태는 너무 좋았죠. 무사고 차량이고 누유 한 건 없었고 뭐 내부 시트 컨디션이나 뭐 옵션 상태도 다 좋았습니다. 주행거리는 좀 있을 수 있는데 그 대신 가격이 좋죠. 1,370만 원. 흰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22년식 주행거리 5만 1,000km, 판매 가격 2,190만 원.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나 교체 이력 없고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죠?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 외관도 깨끗하고 뒷좌석 트렁크 모습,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안전주행 가능하고요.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휠도 깨끗하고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네요. 22년식 주행거리 5만 1000km, 판매 가격 2,190만 원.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 썬루프 빠진 옵션 좋은 차량입니다. 차량 관리 상태 너무 좋았고 내부 시트 컨디션도 좋았습니다. 흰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20년식 주행거리 6만 킬로, 판매 가격 1,670만 원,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나 교체 이력 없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1인 신조 무사고 차량, 보험 이력 0원입니다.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뒷좌석 트렁크 모습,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옵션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타이어 트레드 좀 남아있죠. 타이어 휠 깨끗하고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20년식 주행거리 6만 킬로, 판매 가격 1,670만 원. 뭐 특이사항이 없는 차량이었죠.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 보험 이력도 0원이기 때문에 차량 관리는 너무 깨끗하고요. 내부 시트 컨디션이나 뭐 옵션 상태도 좋았습니다. 흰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19년식 주행거리 12만 9천 킬로, 판매 가격 1280만 원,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매연은 1%, 사고나 교체 이력 없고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차량 관리는 잘 되어 있죠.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누유한 건 없고요. 뒷좌석 트렁크 모습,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휠도 까진 데 없이 깨끗해 보이고 시트 컨디션도 좋아요. 까지거나 해진 데 없죠. 차선 이탈 방지 옵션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19년식 주행거리 12만 9천 킬로, 판매 가격 1280만 원. 블레이즈 콕핏 패키지 옵션 들어가 있고 차량 관리 상태는 너무 좋았죠. 주행거리가 좀 있는 게 흠인데 그 대신 가격이 좋죠. 흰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20년식 주행거리 5만 9천 킬로, 판매 가격 1770만 원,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나 교체 이력 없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 역시 뭐 관리 잘 되어 있죠. 누유한 건 없고 특이사항 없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좋고요. 깨끗하죠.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뒷좌석 트렁크 모습. 타이어 tread는 좀 아쉽죠. 타이어 휠은 깨끗하고요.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옵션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바퀴 두 개 보이네요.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어요. 20년식 59,000km, 판매 가격 1,770만 원. 완전 무사고 누유한 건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었고 내부 시트 컨디션도 뭐 좋았고 전체적으로 관리 잘 되어 있었습니다. 연식과 주행거리, 가격 다 무난하게 추천할 수 있는 차량이네요. 흰색 차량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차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 보신 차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셨을까요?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이었습니다.